아, 다음 판에 육천 원. 그냥 그대로.
그러니까 그대로 가자, 이거.
그러니까 니네가 안 간다, 안 간다고 하면 못 가, 우리가.
어. 그냥 이번엔 그대로 가자. 어, 육천 원.
아, 그래, 육천 원으로 가자.
어, 육천 원 큰데 이것도?
내가
거봐, up down 하니까 건유가 이렇게 가잖아.
레디 확인하세요.
홀로 했을 때는 우리가 안 밀린다니까? 타수로 하면 좀 밀릴 수 있어도.
너네 딱 본전일걸?
아, 뒤로 걸렸다.
어어어.
<laughs> 얘도, 얘도 드라이버가 안 맞네. <laughs> 나도 지금 드라이버가 안 맞아.
동원아, 미안한데 고마워. <laughs>
Good shot!
나 아까 그랬잖아. 아니, 필드 나가서 친 거는 더 가져가야 된다고.
긴장된다, 이거.
Good shot, good shot!
아, 잘 쳤다.
아, 내가, 내가 먼저야. 큰일 났다, 이거 드라이버. 아, 씨.
나이스 샷! 너무 잘 쳤다.
다행이다.
오, good shot!
백칠십만 가져. 네. 아, 감사합니다.
아, 나 미치겠다.
아, 근데 이거 내, 내가 네트로 공격을 하면 안 되는데.
얘, 얘 지금 민망해. 아니, 아니, 잘 쳤어, 잘 쳤어.
아, 내가, 내가 영가를 공격하면 안 돼. 왜 이러냐, 나 지금.
나이스. 러프 맞고.
짧아, 짧아.
킥!
아, 짧아.
Nice, nice, nice.
오! Nice shot!
더 가!
Good shot, good shot!
더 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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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어, 씨. 붙었지.
아, 진짜.
괜찮아, 괜찮아.
붙였어. 이러면, 이러면 나도 이제 좀 덜 되지. 여기서 넣냐 마냐에 따라서.
나이스 터치.
얘 왜? 아,
영화 그래서 자는 거야. 아, 까비, 까비.
너무 아, 어떡해. 나 퍼터. 어, 고마워, 거니까. 고마워. 야, 내가 너한테 엄청
와, 센다. 너무 많이 봤어.
나이스.
오케이!
Nice! Nice! Nice!
어, 뭐야? 뭐야, 안 끝났어?
끝났어. 감사합니다.
꼬잉, 꼬잉, 꼬잉. 꼬잉, 꼬잉.
야, 이거, 야, 이거 건혁이도 못 돌리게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거?
감사합니다.
오, 진짜 풀렸다.
이야, good shot, good shot.
아, 지금 긴장돼갖고.
야, 순간 놀랬어, 졸로 가서 공이 잘못 간 줄 알았잖아.
아니야, 아니야.
나이스.
Good shot.
잘 쳤다.
아, 같은 곳으로 갔네. 같은 곳으로 갔어.
야, 근데 내가 이거를 잘 살릴 수 있을까, 영상을?
어, 크다.
어. 살았어, 살았어.
괜찮아, 괜찮아.
벙커 잡아주겠다. 어, 벙커 넘어갔네?
수도, 오케이.
살았어.
아.
아, 잘못 쳤다.
괜찮아. 내려올 거야.
아.
내려올 거야. 아이고, 오케이.
아, 우측으로 갔어.
오.
일자로 일자로 갔으면 딱 본 건데.
나이스.
아,
아니야, 아니야. 됐어, 됐어.
일로 가냐.
아, 난 숏 게임 자신 없는데.
좋다! 내려간다! 더, 더, 더! Nice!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미쳤다.
야, 갔다.
와! 이거 뭔데?
Nice! Nice!
야, 이거 뭔데?
와!
난 어차피 넣는데.
그러니까, 야, 너 방금 잘못된 거야. 얘네는 못해야 본전이야. 네가 너도 본전이고.
아니, 너도 괜찮아.
자.
까왔다, 이번에는. 잘 깠는데?
야, on, on.
Nice, nice.
아유.
나이스.
아이씨. 안 돼, 이거.
아, 아니네. 방금 너무 퍼 올렸다.
오, 뭐야. 오비에서 일 들어.
아. 약하다.
괜찮아, 런, 뛰어.
런으로 굴렸는데 안 가네?
그래도 적어도 한 삼십 미터는 쳐야.
야.
안 가네.
와, 안, 그래, 안 간다니까. 생각보다 안 가. 어, 그린이 이상한 거야.
안 가네.
아, 이거 나는 아직 모르는 거야. 나, 나는 끝까지 아직 모르는 거야. 아직 모르는 거야.
어, 열렸다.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넓어.
넓어.
넓어, 넓어.
카트 드롭만 안 하면 돼.
어?
어?
니네 없잖아, 지금. 어, 들어가 걸려가지고.
오케이, 얘네도 죽었다.
오케이, 몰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몰라.
아, 어떡해.
이건 중요하다고. 바람 불어, 바람 불어.
어? 어?
바람 불어.
죽었는데? 어?
어, 왜 또 강수야?
나이스. 살았어, 살았어.
지금 우리 두 타 앞서고 있어.
아니야, 삼백삼십구 똑같아.
아니야, 이제 어?
벙커지만 비거리는 좋아요.
뭐야? 잠깐만.
똑같아.
아, 씨. Oh yeah. 이거 모르겠는데?
죽었다.
살았다.
살았어? 어, 오!
야, 많이 틀었거든. 다행이다.
오!
아, 건영이가 오비 까줬으면은.
아! 벙커
아이, 그림 나왔잖아.
내가 얘기했지, 그림이 나올 것 같다고?
아이씨.
내가 그림이 나올 것 같다 했지?
아, 벙커. 오케이.
야, 왜 또 깎여맞냐?
어, 괜찮아, 괜찮아. 안 돼.
아.
도로 맞으면 괜찮아.
됐어, 됐어.
나이스, 나이스.
아, 오, 나이스 샷! 뭐야?
깠어.
야, 그렇게 크게 친다는 얘기 안 했잖아!
아니, 잘못 맞았어.
조금 더 잘 들어갔으면 들어갔어.
그러니까.
오비였어.
영어 조금 더 못 치지 그랬어, 그럼 차라리. 그랬으면 말씀 안 했을 텐데.
여기는 아웃이고. 어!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들어온다.
계산을 하고 있네, 저거. 어디다 치는 거야? 와, 근데 나보다 잘 쳤다. 아.
야, 더블 파 들어온다. 아, 밀렸어.
마음 편히 쳐. <laughs> 나이스 샷.
야.
오, good shot.
살았다. 하면 되지?
음, good shot, good shot.
아, 안 죽고 잘.
아, 나 미치겠네.
오케이, 가능성 있어.
죽었다.
가능성 있어. 오케이.
아!
어, 야, 나 미치겠네. 왜 이렇게 안 맞지? 나보다 더 안 맞네.
아, 야.
괜찮아?
잠깐만.
아니야, 이거 살았어.
살았어.
근데 쎄, 어, 어떻게 치지?
세컨은 못 쳐.
어, 씨. 그렇지, 이렇게 보이기만 하자 이거야. 오픈만 시키자고.
아, 이 정도 괜찮은 거야?
음.
아, 안쪽 맞았어. 안쪽 맞았어.
와, 넘겼네.
아, 너무 좋아. 야, good shot.
그러니까 나도 생각보다 넘기려고 그랬는데 안쪽 맞아갖고 땡겨졌어.
와, 뭐야, 넘길 수 있는 거였네.
이야, 근데 오 미터밖에 안 남았어.
상당히 음,
아, 진짜.
그게 낫다, 차라리 뒷땅이 낫다.
올라갔네 그래도.
런 하잖아, 런 하잖아.
이 새끼 대충 치는 것처럼 하면서 대긴장해서 쳤다.
감사합니다.
그래, 뭐가 이상하더라고.
샷.
아, 그렇게 치신다. 야, 프런트만 보신다.
아, 여기 좁아요. 엄청 좁아요.
괜찮아, 괜찮아.
살았어.
와우, 살았어, 샷.
오늘 정말 운이 좋은 날이에요.
아, 이렇게 벙커가 걸리냐?
됐어, 건영아. 편히 쳐.
아씨.
아웃 안 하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내가 좀 나이스. 오케이.
백스핀이네.
어, 오케이, 오케이.
아, 너무 크다. 어, 이거 봐봐, 너무 크게 나간다니까, 나 지금?
괜찮아, 그럴 수 있지.
엄청 짧게 쳤는데?
너? 먹고 가?
가야지, 당연히.
그래.
오케이. 사천 원?
이렇게. 파파이브네?
어, 대부분이 다 그거야.